산들바람이 붑니다. 일기예보에서는 북동풍이 분다고 그랬는데 바람의 방향이 약간 북쪽에서 불긴 한 것 같습니다. 아직 깃발을 펄럭일 만큼의 바람은 불지 않습니다. 오늘은 섬을 한 바퀴 돌고 돌아오는 길에 세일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북동풍은 아닌 것 같고 거의 서풍에 가까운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들물 상황입니다. 물이 아주 가득 차오르네요. 구름의 이동 방향이 바람의 방향과 마찬가지니까 높은 곳에서는 정확하게 북동쪽으로 바람이 흘러갑니다. 재두루미 두 마리가 하늘을 날아가네요. 아침 풍경이 좋습니다. 날개가 커서 그런지 아주 빠릅니다. 망가진 마스트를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